홈페이지 관리 기능, 그리고 빌더, 웹빌더 기능을 하나씩 차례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완전히 빈 페이지고요. 아무 내용도 없습니다. 관리자에서 기본 설정의 헤더 편집에 들어와 있습니다. 헤더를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헤더 레이아웃이 중지로 되어 있고요. 네 개의 레이아웃이 있습니다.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. 음, 메뉴를 한번 해보죠. 먼저 업데이트, 새로 고침하겠습니다. 네, 메뉴만 나오는 레이아웃이고요. 그 다음에 톱 메뉴, 톱 부분과 메뉴가 나옵니다. 톱 부분이 플러스 됐죠. 그리고 로고와 메뉴가 있는 톱은 빠지고요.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톱 로고 메뉴 전체가 들어갑니다. 네, 이와 같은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고요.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톱 메뉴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레이아웃이 되겠고요. 이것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됐고요. 어, 메뉴바를 만들었고요. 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다국어, 다국어 메뉴를 구성해 보겠습니다. 기본 설정의 사이트, 기본 설정으로 이동합니다. 현재 한글이 사용으로 되어 있고 영어, 일본어는 중지 상태입니다. 다른 언어들도 더 추가할 수 있는 확장성을 갖고 있고요. 영어를 사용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변개, 변화했는지 볼까요? 여기에 나옵니다. 버튼이 두 개죠.
없습니다. 사라지죠? 나오고요. 그리고 일본어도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세 개가 되죠. 현재 영어, 일본어는 등록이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이 부분도 다 언어 변경이 됩니다. 잠시 후에 보여드릴 것이고요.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우선 보여드릴 것은 카테고리 메뉴죠. 어, 하나씩만 해보겠습니다. 이거 하나, 이거 하나. 나머지는 다 동일하니까요. 여기에 보면은 회사 소개가 있고 영어로 하나 더 등록하고요. 일본어로 하나 더 넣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차 카테고리, 이 차는 여기 클릭해서 추가하게 됩니다. 인사말이고요, 한글이고요. 어, 영어 그리고 일본어. 네, 이렇게 어, 하나씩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은 미리 등록을 해놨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죠. 기본 설정에 헤더 편집으로 가서 여기에 미리 해놨습니다. 매뉴얼, 로그인 이런 언어를 미리 등록해 놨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여기에서 영문으로 변경, 다 변경되죠? 일본어, 네, 변경됩니다. 로고는 하나의 로고로 그대로 놔뒀기 때문에 변경이 없지만 로고도 언어별로 변경이 되는 거죠. 네, 이와 같이 나라별 언어를 변경할 수 있다는 거. 메뉴만 변경을 보여드렸고 실제로는 전체 컨텐츠가 다 변경되는 거죠. 네, 일단 메뉴, 어, 어, 언어 변경 메뉴 쪽에 그것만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렸고요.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.